38분의 사투 끝 단 하나의 실책이 시즌 전체를 집어삼켰다. 올해 가을 야구는 시작부터 충격이었다. 와일드카드 결정전, 끝내기 안타, 기적의 동점포, 그리고 눈물의 굿바이 홈런까지 모든 순간이 한편의 영화처럼 전개됐다. 누군가는 영웅으로, 누군가는 패배의 그림자로 남았다. 팬들은 숨을 죽였고 해설진은 목소리를 잃을 정도로 외쳤다. 도대체 이 치열한 포스트 시즌의 마지막 장면은 누구의 손끝에서 결정될까? 야구의 가을은 언제나 극적이다. 그러나 올해 포스트 시즌은 그 어느 해보다 길고 그 어느 해보다 격렬했다. 와일드카드 결정전부터 시작된 여정은 작은 실수 하나가 팀의 운명을 갈라놓는 냉혹한 무대였다. 잠실 구장에 모인 수만 명의 관중은 숨을 죽였다. SK와 넥센의 와일드카드 1차전 경기는 38분간 이어진 숨막히는 접전 끝에 결국 실책으로 마무리됐다. 스나이더의 적시타로 살아난 넥센은 마지막 순간 SK의 실수를 놓치지 않았다. 꺼져가던 불씨를 되살린 넥센은 마침내 잠실행 티켓을 거머쥐었고 패배한 SK는 그라운드에 쓰러지듯 주저앉았다. 이 한 번의 실책이 시즌 전체를 날려버렸다라는 해설자의 목소리가 관중들의 심장을 후벼팠다. 넥센의 승리는 곧 역사적인 장면을 예고했다. 한국 시리즈 사상 처음으로 두산 베어스와 키움 히어로즈의 맞대결. 두산은 오재일이 끝내기 안타를 날리며 1차전을 가져갔다. 만루에서 유난히 강했던 오재일은 다시 한번 클러치 히터의 교과서를 쓰듯 배트를 휘둘렀다. 공은 총알처럼 외야로 뻗어나갔고 두산 팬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포효했다. 이게 두산이다 라는 외침이 잠실을 뒤흔들었다. 그러나 히어로즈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다. 9회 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한 순간 박병호가 등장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 하나만 남겨둔 절체절명의 순간 그의 방망이는 침묵하지 않았다. 오른쪽 담장을 훌쩍 넘어가는 3천포. 그 순간 잠실은 폭발했고 넥센 팬들은 눈물을 터뜨렸다. 영웅은 결국 마지막에 나타난다라는 말이 사실임을 증명하듯 4번 타자 박병호가 영웅으로 등극했다. 그러나 야구의 신은 다시 잔인했다. SK 와이번스가 등장했다. 김강민의 동점 홈런이 하늘을 가르자 경기장은 또다시 혼돈에 빠졌다. 그리고 이어진 한동민의 풀카운트 승부. 8번째 공을 받아친 순간 타구는 하늘 높이 솟구쳤다가 센터 펜스를 넘어갔다.
굿바이 홈런. 넥센의 동화 같은 도전은 여기서 멈췄고 SK는 6년 만에 한국 시리즈 무대로 복귀했다. 그 사이 또 다른 무대에서는 삼성 라이온즈와 LG 트윈스가 맞붙고 있었다. 6차전 시리즈를 끝내고 싶은 삼성과 반드시 7차전으로 끌고 가려는 LG. 경기 막바지 단두 개의 아웃 카운트만 남은 상황에서 이상훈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LG의 이승엽이 방망이를 휘두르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다. 타구는 우익수 머리 위로 날아올라 담장을 넘었고 스코어는 9대9 동점. 그리고 이어진 back-to-back 홈런이 시리즈의 종지부를 찍었다. 21년 만에 삼성은 왕좌를 탈환했다. 이게 진정한 왕조의 귀환이다라는 현장 기자의 외침은 그 순간의 감동을 압축했다. 전문가들은 이 일련의 경기들을 두고 한국 프로야구가 보여줄 수 있는 극적 서사의 총집합이라고 평가했다. 야구평론가 최은 한 경기, 한 타석, 한 공이 운명을 바꿨다. 와일드카드에서 한국 시리즈까지 모든 장면이 영화 같은 시나리오였다고 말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게 진짜 가을 야구다. 심장이 쫄깃해서 잠을 못 잤다. 박병호의 홈런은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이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한 SK 팬은 우린 울었지만 그 울음마저 행복했다. 이런 경기를 본 게 감사하다고 남겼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라 불린다. 그러나 올해 포스트 시즌은 기록을 넘어 감정의 스포츠였다. 끝내기의 연속, 동점포와 역전포의 향연, 그리고 마지막 한 방에 운명이 갈린 팀들. 선수들의 눈물, 팬들의 환호, 그리고 해설진의 떨리는 목소리까지 모든 것이 어우러져 역대급 가을야구라는 타이틀을 남겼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기아 타이거스가 12년 만에 정상에 올랐다. 결정적인 순간 높이 떠오른 타구가 외야 담장을 넘어가자 기아 선수단은 모두 그라운드로 뛰쳐나왔다. 선수들은 서로 부둥켜 안으며 울었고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오열했다. 기아 타이거스가 돌아왔다. 는 외침이 광주에서 서울까지 울려 퍼졌다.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다. 그것은 한 도시의 역사이자 한 세대의 기억이며 선수와 팬이 함께 써내려가는 서사시다. 그리고 2019년의 포스트 시즌은 그 모든 것을 응축한 장대한 드라마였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떨어지는 순간까지 아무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었고, 그렇기에 모든 순간은 불멸의 장면으로 남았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았다. 이제 한국 야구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스토리를 만들어냈다. 팬들은 단지 승패를 떠나 인생의 한 페이지를 공유했다. 가을의 마지막 불꽃은 그렇게 타올랐다. 그리고 사람들은 오래도록 기억할 것이다. 그날 밤, 그 경기, 그 홈런, 그 눈물. 2019년 가을 야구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한국 프로야구가 가진 드라마적 힘을 증명했다. 와일드카드부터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모든 장면이 충격과 반전의 연속이었다. 끝내기 안타와 동점 홈런, 마지막 실책까지 팬들의 눈물과 환호가 뒤엉킨 이 서사는 앞으로도 오래 기억될 것이다. 결국 야구는 공 하나, 스윙 한 번, 그리고 작은 실수 하나가 역사를 만든다. 올해 가을, 우리는 그 진실을 다시 확인했다. 한국 야구의 새로운 전설은 이미 쓰여졌다.